I'll give you every heart of a hundred souls. You could be the fire to kill the cold. I'll break you like a rock that could never.
오재원의 타석 왼쪽 밀었습니다. 잡았습니다. 이대호.
뜁니다. 정의윤 뜁니다. 이 루에 던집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아웃이에요.
이대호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다시 한번 뻗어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이대호의 투런 홈런.
빠집니다. 생방송이지만 음악이 안 빠집니다.
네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악 좀 빼주세요.
우리 오프닝?
예, 음악 좀 빼주세요.
예. 야, 앉아봐.
<laughs> 예, 아.
다시 해. 이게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음악이 안 빠집니다. 음악이 안 빠집니다. 자, 저희는 이거 다시 합니다. 처음부터. 예. 음악이 안 빠집니다. 찬주 감독님. 예. 저희 안 들리는데요? 아, 음악을 아예 빼셨다고요? 아, 그럼 지금 계속 그냥 이대로 그냥 진행하라고요? 아니, 원래 음악이 처음에 들어가고 오프닝 멘트가 있고 그래야지 좀 자연스럽지. 너무 생뚱맞은데 지금? 음악을 누가 꺼달라고 그랬어요? 네, 다시, 다시 해주세요. 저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해주세요. 저 이렇게 못해요. 저 이렇게 진행 못합니다. 다시 해주세요. 예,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해주세요. 예. 다시. 네.
이거 부담되기 시작했는데.
잘 달려.
아, 이거.
좋습니다. 네.
형님, 방송 시작하셔야죠.
어, 앉아.
예, 예.
아, 이거 준비한 거야?
자! 아, 여러분들!
아이.
우리가 이천십팔 시즌 프로야구가 개막하고 두 번째 야자, 야, 꼽냐? 테디? 야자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예, 박수 한 번씩만, 예, 박수 한 번씩만, 여러분들, 예, 크게, 크게. 예, 예.
예, 예, 예.
스태프분들도 박수 한 번만 쳐주시고요, 예.
최주선!
좋습니다.
예, 예. 아싸!
자, 아, 철형과 함께하는 아, 야자 타임. 아, 이번 이제 개막 이천십팔 시즌 아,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저희들이 사실 이제 개막 일주일을 딱 지나고 나서 어, 피부가 썩은 친구도 좀 보이고, 네.
음, 벌써.
아, 그럼요. 네, 피부가 썩은 친구도 보이고, 고개를 못 드는 친구도 좀 보이고, 아, 나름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는 친구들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우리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제대로 박는 시간
예. 음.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롯데자이언츠의 편파 비제이 우리 서코치님서부터 여러분들께 인사 박도록 하겠습니다. 서정민 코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롯데 중계 서정민 코치입니다. 예.
아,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시고요.
아, 왜 이렇게
아, 왜
예.
공손해졌죠?
이렇게 지난주에는 장난
네.
아, 지난주처럼 해주세요.
아니었는데.
네.
지난주처럼.
우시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어, 좀 그런.
예.
어, 일단
어, 등에 치킨 있는 거 아니에요, 등에?
아이! 하지 말어.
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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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줘.
인사 좀 하게 내둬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배그 일 등 했나 보지?
아, 맞네, 맞네.
아, 저 일단 뭐, 예, 진짜 지옥 같은 네, 일주일을 견디고, 예, 그래도 일 승이란 걸 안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예, 롯데자이언츠 서정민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좋습니다. 아, 뭐 일주일 만에 피부 썩었다고 했던 거 저 친구예요.
그렇죠.
네, 저 친구입니다. 자, 다음. 아, 오늘 사실은 그 지금 그 장이 좀 탈이 나갔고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도 부산 투혼을 발휘하고 있는 지캐는 뛰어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laughs> 자, 우리 두산 베어스의 지, 지캐입니다.
예. 뛰어넘습니다.
지캐.
어, 이번 주 사 승 이 패 했습니다. 괜찮아요, 뭐. 잘 한 것 같은데. 보영만두 그레이트, 한만두 스튜핏. 두산 편파 지캐입니다.
에이.
왜, 왜 안 받아주는데?
아, 좀 해줘. 빨리 리액션 해줘.
해줘!
와, 와, 와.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방송 전에 너무 많이 했잖아, 그거.
아, 맞아.
아니, 그 단어는 좀 뭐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 내가 오늘 터질 줄 알았나, 그게. 아, 진짜 오프닝 준비했는데 터진 걸 어떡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하기가 어려워 지금 그거는.
음.
시간 없다, 얘들아. 자, 다음. 아, 아 최고의 비제이십니다. 아프리카TV 프로야구 아, 편파 비제이 중에 아, 글쎄요.
아이. 아.
어떤 퀄리티로 치면 예. 가장 아, 베스트가 아닐까. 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우리 철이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야구가 요즘 참 즐겁습니다. 준모 형과 함께라면 야구를 지더라도 행복한 방송.
아.
여러분들 야자타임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진짜.
에스케이 중계를 맡고 있는 철이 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아, 못지않게 정말 묵묵히 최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 지난 방송 출연에 이어서 오늘 두 주 연속 출연하고 있는 우리 엔씨 다이노스의 이그레 캐스터님.
예.
네, 반갑습니다. 사람들이 왜 계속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윗공기가 많이 맑더라고요.
오.
엔씨나인스 편파, 네, 비제이 이규래 캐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다음, 어, 프로야구 첫 주에 가장 핫하고 뜨거운 팀입니다.
들어와.
예, 우리 케이티의 테디입니다.
들어와. 예. 자, 어, 제가 사 년째 케이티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올 시즌만큼은 타팀 경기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올 시즌만큼은 어, 순위 싸움을 꼭 하는, 예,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케이티 편파 테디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다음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주말에 똥을 지대로 밟은 뭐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아련하고 애잔합니다.
표정이 왜 이러지?
우리 기아의 대수캐스터.
반갑습니다. 기아 타이거스 편파방송 소대수 캐스터입니다. 예.
기사님, 저 에어컨 좀 켜주세요, 기사님.
덥습니다, 기사님.
기사님, 에어컨 좀 켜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 똑바로 맞춰서 켜주세요.
공손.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이.
자, 인사 끝나신 건가요?
예, 이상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오늘도, 어, 아, 저도 인사드려야죠. 자, 저는, 어, 주말에 대한민국 최강의 기아 타이거즈를 아.
와.
이 기아라시아가 아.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캐스터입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에이.
자, 오늘은 특별히 어, 저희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저희 발전하는 나날이 발전하는 야자타임이 광고를 저희가 유치하지 않았습니까?
야우.
네.
요!
아, 저희 앞에 예, 광고주 대표님과 담당 대리님이 앉아 계십니다. 아, 개의치 마시고 예, 우리 방송 진행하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광고주분들이 저렇게 앉아 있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저도 모르실 거예요. 눈치가 없어서 저렇게 앉아 계신 거니까 자, 그대로 진행합니다.
그렇죠.
자, 아, 오늘 야자타임 아, 우리 개막 두 번째 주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오늘도 저희들이 준비한 아, 다섯 가지 꼭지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아, 우리 광고주, 네, 우리 광고주 제가 잠시 후 이후에 에, 어, 프로그램을 진행할 텐데요.
예, 드래프트님이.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희들이 잡은 주제들 역시 다섯 가지고요. 오늘은 좀 그, 에, 재밌는 얘기들이 좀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소통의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준비한 소식들 예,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어, 두 번째 야자타임의 첫 번째 꼭지 오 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입니다. 호랑이 잡은 음의 엘지 류중일의 색깔이 완전히 물들어버려. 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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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물들어본 거.
와.
음이 물들어본 거. 아주 지대로 물들어본 거. 시즌 첫 위닝 기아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거두며
어허. 위험한데요.
음.
네.
강한 모습을 보여준 엘지. 이 강한 잔 좀 빼주시고요. <laughs> 절정의 타격감 삼 일 연속 삼 안타밖에 못 치면서 세 경기 구 안타 꼴랑친 가르시아.
와우.
베스트 나인 일찌감치 선수들을 고정시키며 팀 타선의 짜임새를 다져놓은 누구 감독? 유중일 감독.
크.
작년까지 베스트 나인이란 단어를 몰랐다. 아, 그럼 리그 최고 수준의 마운드라 평가받았던 엘지의 마운드는 누가 쓴 거냐? 타선도 이에 걸맞게 바뀔 수 있을까?
음.
자, 아, 예의상 매너상 이거를 우리 대수한테 먼저 물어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지난주 엘지와 기아의 이 잠실 빅뱅 삼연전을 어떻게 보셨는지 일단 아, 우리 아, 최고의 비제이 철이님께 한번 마이크.
네. 네. 안녕하십니까. 최고의 비제이를 맡고 있는 철이 형이라고 합니다. 예. 예, 제가 일단 아,
괜찮아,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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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눈, 눈물 한번 닦고 괜찮아.
예, 예.
어.
하지 말어.
제가 엘지, 예, 제가 엘지 트윈스를 딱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안준모로 세 글자 이제 삼행시를 준비를 제가
진짜 여러 가지 한다. 어, 해.
아.
예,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거 살릴 수 있을까요?
예, 이거
아, 쉽지 않아.
이거, 이거 못 살리면 진짜 감당 못해요.
그럼 운은 제가 띄웁니까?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형님께서
살릴 수
아,
운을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예.
기대된다, 기대된다.
예.
너무 기대된다.
안,
안정감 있는 스윙, 스윙 엘지의 김현수.
오.
준,
준비된 프랜차이즈 엘지의 레전드 박용택.
모.
뭐야? 이게 끝이야?
아.
아,
그래서 야구 삼 연전이 그래서
나가. 나가.
예.
야이씨, 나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삼 연전이.
이게 삼 연전을 저도 준모형 방송으로 제 방송이 끝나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일단 박용택 선수가 찬스에서 이제 플라이로 아웃됐을 때는 아, 이게 진짜 찬물 택인가 이제 ice bucket challenge인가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제 가르시아 선수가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가르시아 선수가 클러치 상황에서 지금 홈런은 없는데 타점을 구 점 정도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표본이 적기는 한데 십이 타수 육 안타 오 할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의 십 년 만에 사 번 타자가 좀 등장한 게 아닌가. 그래서 엘지가 제가 자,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경기당 득점이 한 사 점 삼 점으로 밑에서 사 등 정도 되고, 가장 안 좋은 수치가 경기당 볼넷이 네 개.
음.
그래서 그게 리그에서 가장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해결이 되는 게 엘지가 일단 급한 불인 것 같고, 일단 기분 좋게 기아를 위닝으로 잡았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뭐 에스케이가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얘기만 해주신 것 같은데 반대로 그럼 기아의 그 전력은 어떻게 보셨어요?
기아의 전력은 일단 저희가 화수목 이번 주에 만나긴 하는데, 이제 제가 지난주 야자타임에서도 말씀드렸다가 많이 혼나긴 했는데, 이제 기아가 작년만큼은 아직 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작년은 예, 아직 올라온 게 아니다.
네. 음. 아직, 아직 다 올라온 게 아니다.
그러니까 풀 전력이 기아가 갖춰지면 어느 팀보다도 셀 텐데 열 개 구단 가운데 아직까지는 그 수준이 아닌 것 같아서, 예, 불펜도 뭐 작년과 비슷하게 좀 불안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예, 불펜이 불판만큼 이제 많이 달궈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조금 불편했죠. 네. 네.
예, 예, 예.
다 했니? 너 어제 오늘 마이크가 별로 안 갈 것 같아. 너, 너 할 얘기 있으면 지금 다 해. 뭐 미리 다 할 얘기 있으면 다 했어?
엄마, 이번 주도 좀 끝난 것 같아.
어. 어, 오케이.
풍선 선물도 지금 뭐 읽어드리는 거 어때요?
제, 어, 풍선 이거 있으면 지금 읽고.
예.
없니?
별풍선 막아놓으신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아, 오늘도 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앉아 계신데 음.
네.
오늘 우리 엔씨의 이규래 캐스터님께 예, 지난 기아와 아, 엘지의 경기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 우리 선수들이 또 이렇게 서울 어, 자신감 있게 올라갈 수 있도록 사 승 이 패 아, 어깨에 힘을 많이 실어줬습니다. 일단 지난주 엘지 트윈스 저 한 가지만 보고 왔거든요.
네.
류중일 감독이 삼십일 일부터 계속 선수들을 그 교체하지 않고 계속 기용을 시켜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어, 저는 거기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나중에 이야기를 할 거지만 그 영향이 이제 조금씩 발휘되고 있지 않나.
어허.
왜냐하면 우리 엔씨 다이노스도 이천십오 년에 그 정규 이닝 타석을 채운 선수가 아홉 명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음. 네, 류중일 감독이 이런 작전을 계속 써 나가, 나간다면 네, 엘지 트윈스도 앞으로는 조금 더 안정감을 가지고 경기를 임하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예, 예.
그 영향이 이제 기아 타이거즈를 눌렀던 게 아닐까.
네. 음.
어, 앞서 저도 철이, 네, 철이
철이 형.
예, 예.
형 말대로 기아 타이거즈 아직까지 조금 올라오지는 않았다. 네,
음.
음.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기아에 대한 전력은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언젠가는 올라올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팀이니까.
자, 다음 우리 저기 일승환이라고 고생했는데 자, 얘기 좀 해봐. 그 뭐 어떻게 뭐 야구는 볼 줄 아나? 괜찮나?
집정민 씨 아닙니까?
아, 예, 예, 예.
예.
예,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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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코치, 예.
페북 선즙.
필승입니다.
예.
어, 솔직히 이 상황 안 겪어보셔서 저렇게 쉽게 이야기하시는데, 네, 뭐 이번 시즌 안에 제가 아니더라도 어떤 분이든 이 상황을 겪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많이 겪어봤어요, 저는. 예.
자, 일단 뭐 제가 뭐 누구를 평가하고 뭐 이렇게 하는 <laughs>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질문, 질문을 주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어, 엘씨, 아, 우리 엘지랑 기아 경기를 보면서 뭐 다른 거보다는요, 롯데가 좀 우리 엘지를 좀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왜냐면, 어, 사실 뭐 기아는 자타공인 이제 인정하는 강팀이고요.
음.
그리고 또 엘지는 뭐 사실은 전체적인 전력으로 봤을 때 기아보단 약하다고 모두 이제 평을 많이 하고 있죠. 어, 근데, 어, 지는 경기도 쉽게 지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이기기 힘든 경기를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이기는 그런 정신력 있는 모습.
음.
어, 사실 제가 롯데자이언츠를 보면서 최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입니다.
음.
어, 그래서, 어, 진짜 조금 전력이 떨어지더라도 강팀을 잡는 방법을 보여준 경기가 아니었나.
아하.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되게, 어, 엘지 트윈스를 높게, 어, 저는 평가하고 되게 잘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기아에 대한 것도 뭐 마찬가지죠. 역시 전력이 아직 뭐,
음, 사실 뭐, 네, 전력은 좋죠.
예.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지금 느끼는 이런 이제 약간 좌절감이나 우리 소대수 캐스터님이 느끼는 좌절감은 얼추 비슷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예.
아, 남 신경 쓸 겨를이 없다.
예, 예, 저기 비슷한 것 같아요, 저희랑.
예, 좋습니다. 예.
이게 비슷하다고? 아니, 양창
아, 마지막에 또.
그러니까 아니 그냥 막, 막 얘기하는 거야. 그냥 뭐지. 쟤 지금 정리가 안 돼, 내가 봤을 때.
아니, 뭐가 비슷하다는 거지?
뭐가 비슷하다? 양창섭 일 승 거두고 곽빈 일 승 거뒀는데 김롯데가 일 승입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그게. 아니, 그러니까 승 그런 것보다 이제 사실 이제 저희는 이제 중간 정도에 머물고 있다가 이제 밑으로 내려온 거고,
음.
음.
이제 또 우리 기아 같은 경우에는 최상위에 있다가
음.
아, 예.
중앙으로 내려온 거기 때문에 뭐 내려온 걸로 봤을 때 거의 비슷하지 않나.
그러니까 결과는 똑같다. 내려온 건 자체는 똑같다.
예, 확실한 건 기아나 롯데나 아직 경기력이 백 퍼센트 확인, 예, 화, 어, 되진 않았다.
아, 그럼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예.
예.
다음 우리 지캐.
저는 기아는 뭐 언젠간 올라올 팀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고 오선발이 좀 약간의 물음표가 계속 좀 길게 가면은 기아도 조금 작년 같은 페이스는 좀 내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엘지가 작년과 확실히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는 일단 베스트 나인이 확실하게 고정이 되면서 돌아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엘지가 또 다른 작년과 다른 모습을 좀 제가 찾은 거는
음.
음.
그러니까 다득점이 나는 건 아니에요. 엘지 경기가. 다득점을 내진 않는데 이길 수 있는 효율적인 점수랑 그리고 그 경기에 그 경기를 승리로 가져갈 미친 선수가 꼭 경기마다 하나씩 있더라고요.
그렇지.
어,
이기는 경기에.
맞아요.
그래서 엘지가 그게 작년과는 좀 많은 다른 모습이다.
좋은 지적이.
사실 엘지랑 할 때 상대팀으로 느끼면은 선발 내리면은 불펜부터 시작이다라는 마인드였는데 음. 올해는 엘지가 끝까지 가져가는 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아, 뭐 기아에 대한 것도 얘기, 뭐 기아는 다들 얘기를 왜 안 해? 기아 뭐 알아서 하.
아, 뭐 알아서 올라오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아서 올라오겠죠. 뭘, 뭘 얘기를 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자, 다음 우리 테디.
예, 그 엘지 타선에 대해서 조금 저는 좀 내용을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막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엘지가 뭐 김현수 하나 왔다고 이렇게 좋아지겠냐 해서 제가 나름 그 더블유알 기준으로 승수를 어느 정도 추가할 수 있을지 한번 좀 계산을 해봤는데요. 일단 작년 시즌에 히메네스하고 로니가 칠십사 경기를 떠서 더블유알을 일 점 이팔 정도 찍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외국인 선수 가르시아가 이제 풀로 뛰었을 때 보통 한 평균 삼에서 삼, 최소 삼 정도는 찍을 수 있거든요.
음.
여기에서 이제 최소 이 승 정도는 더 거둘 수 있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최근 삼 년 더블유알 평균이 사 점 칠, 그러니까 약 오 정도 돼요. 근데 이게 좌익수를 대체해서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도 한 이 승 정도는 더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타격 면에서만. 예. 손지인 선수가 빠진 것도 분명 마이너스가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이 정도 타격과 더블유알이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충분히 저는 오 강을 비빌 수 있을 만한 팀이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좋습니다. 기아는요?
기아 뭐, 뭐 다 똑같습니다. 뭐 알아서 잘할 팀인데, 예, 뭐 두산이랑 뒤에 위에 알아서 놀겠죠.
뭐 알, 알아서 하겠다. 예.
뭐, 예, 그거는 뭐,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우리 대수 충격과 공포에 지난 주말을 대수 어떻게 보냈는지.
엘지 트윈스가 세 경기, 어우, 목을 긁고 또 너무 빨개졌네.
울지 마.
엘지 트윈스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말어.
진짜 예, 짜임새 있게 정말 그 지캐가 말한 것처럼 다득점은 아니지만 승리하기 위한 득점들 그리고 물샐 틈 없는 수비를 보여줬어요.
음.
세 경기 동안 확실하게.
음.
예. 그러면서 뭐 당연히 이길 만한 자격이 있었고 위닝을 챙겨갔다. 근데 기아 같은 경우는 약간 저는 선발부터가 좀 어려움을 겪은 게 가장 우선은 크다고 보거든요.
음.
양현종 선수도 그렇고 물론 이기긴 했지만 헥터도 좀 초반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팻딘 역시도 마찬가지로 피홈런으로 인한 실점이 나오면서 어려움을 겪었고 이제 아마 기아 재방송에 계시는 이제 기아 팬분들이 거의 아예 지금 꼭지에서 채팅 자체가 마치 얼려져 있는 것 마냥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빙하기가 왔나요?
그러니까.
이백 분 넘게
열혈팬 채팅 아닌가요?
예.
계시는데 뭐 채팅이 얼려져 있어요.
빙하기인가요?
저도 맨 처음에 이 꼭지가 한다고 했을 때 어, 좀 불편했었는데 이게 왜 꼭지로 다뤄지냐? 사실 누구나 winning도 하고 루, losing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만큼 기아가 losing을 한 게 뉴스, 새로운 소식이다.
그렇죠.
예, 그렇게 좀 받아들이면 좀 낫고 아주 기아 잘 나가기만 하면 지켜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담배를 피고 나가겠습니다.
아,
아이, 진짜.
아이, 아이,
방송 피티비도 나온다는데 방송 터트려 버립니다.
왜 그래요?
제가 그냥 뭐 바지 막 내립니다.
국집이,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코끼리 빤스 준비하십시오.
준비하겠습니다. 예.
인생 짧게 살라 그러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 저는 두 가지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뭐냐면 일단 너무 잘했어. 고맙고 우리 선수들이 어, 기아를 상대로 해서 안 좋은 상황에서 이겨냈다는, 그리고 첫 경기를 내주고 두 경기를 연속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잡아냈다는 게 너무 고맙고, 사실 뭐 제가 구단별 분석 프로그램을 쭉 진행했지만 저는 올해 엘지 트윈스는 순위보다는 개개인 뭔가 진정한 리빌딩을 저는 올해서부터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오.
네.
아무리 구성원이 작년과 비슷하더라도 다른 관점, 관점과 다른 시각으로 보는 매니저가 들어와서 그 비슷한 선수들을 가지고 어떻게 기용을 해서 어떠한 다른 결과가 나오는지를 우리가 좀 지켜보자.
네.
그런 식으로 올 시즌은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이 일단 보기 좋고, 어, 그 와중에 아쉬운 점을 좀 지적을 하자면 사실 어제 같은 경기도 뭐 아까 대수랑도 얘기했지만 어제도 오 대 삼으로 역전을 양석환 선수가 석점짜리 홈런을 때리고 무사일루 위기를 맞았는데 거기서 이범호 선수가 이지 땅볼을 삼 루 땅볼을 쳤어요. 음. 근데 그거를 오사삼 병사를 못 시키고 음. 예, 남겨놨고 주자를 남겨놓고 거기서 결국 동점을 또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요런 수비 디테일들을 우리가 조금 고쳐나가면서 우리가 부족한 게 뭔가 이런 거를 선수들 스스로가 좀 공부하는 예, 그런 게임들을 좀 하면서 시즌이 가면 갈수록 그런 모자랐던 부분들이 선수들이 스스로 좀 체험을 하면서 강한 팀으로 가면 어떨까. 그러면 나중에 어, 예상보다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그게 안 되더라도 스스로 납득이 될 테니까 엘지는 그런 야구로 좀 올해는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네. 느낌을 받았고 기아는 예, 쓸데없이 제가 무슨 이러쿵저러쿵 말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한, 한두 바퀴 돌고 나면 또 작살들 내지 않을까.
음.
예, 역시 기아는 타선이 너무나 좋았고 예, 참 좋은 팀이다라는 거를 예, 주말에도 또 느꼈습니다. 혹시 뭐 또 얘기하실 분 안 계신가요?
다음 꼭지 좀 빨리. 예.
알겠습니다.
아,
엘지가 winning을 했다라는 거.
예,
예,
음.
기아를 상대로
잘하더라고. 너무 잘하더라고.
잘해.
음.
versus 기아 타이거스.
아이지.
와.
이게
깔끔한 승리.
Defending champion.
웬일입니까?
Yeah, baby, good.
Yes, man.
Yeah, thank you. 아, 계속 오, 오위권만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유중일의 색깔이 물들다. 아, 이주 베스트 나인. 이런 거 절대 없었다.